이 마스크를 둘러쓴 남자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천 번의 팔굽혀펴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보기 위해 챌린지를 시작했고, 사람들은 하나둘 자신을 밟고 발로 차는 척하며 조롱하기 시작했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를 도와 옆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는 등 그와 합류하기 시작했지만 아직까지 사람들은 그를 괴롭히고 그가 이 거리에서 빨리 나가길 바라며 그의 챌린지를 방해했습니다. 아니, 근데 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길을 막고 하는 거지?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고 물병을 발로 차보기도 했지만 오히려 그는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. 그가 지쳐가고 있을 때 한편으로 사람들은 그가 이 도전을 끝낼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주기 위해 옆에서 계속 말을 걸어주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렇게 천 번의 팔굽혀펴기를 끝내고 약 오십오 분의 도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그는 Masked Mediator라는 인플루언서로 마스크를 쓰고 운동을 하는 것으로 이미 많은 팔로워를 얻었습니다. 그의 도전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